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열린민주당은 민주주의의 승리와 대선 승리를 위해, 그리고 대한민국의 개혁을 염원하는 시민들의 마음을 담아 더불어민주당과의 합당을 결정하는 절차에 들어갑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역사적 반동을 물리쳐야 할 중요한 시기를 맞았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 역사적 고비에서 결코 패배하거나 물러설 수 없습니다. 검찰 정치로 일관하다 공직을 사퇴한 후보가 늘 정치검사들이 택했던 수구정당에 들어가 캠프의 주요 구성원을 정치검사, 정치검사 일색으로 꾸려 기어이 시민의 평온한 일상을 언제든 해칠지 모르는 군림의 망상에 빠진 검찰공화국을 꿈꾸며 대선에 뛰어들었습니다. 다행스럽고 당연하게도 공정을 참칭한 그들의 불공정한 민낯과 상식을 모독하는 처참한 몰상식의 실체가 차례로 드러나고 있으니 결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 거짓을 진실로 둔갑시킬 수 없다는 진리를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나라를 경영할 지혜와 진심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고 미래를 맡길 수 있는 어떠한 준비도 되지 않은 후보가 매일 무지와 편견을 드러내 국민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세칭 본부장 비리를 통해 드러난 수많은 비위와 범죄는 여전히 제대로 처리되지 않은 채 거북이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장모가 거듭 실형을 선고받았지만 여전히 거리를 활보하고 있으며 검사 남편을 두었는지의 여부만 다르다는 김건희와 신정아 사건의 실체에 대한 윤석열 본인의 태도는 가히 내로남불과 불공정의 끝판왕이라 할 만합니다. 지지율이 추락하자 마지못해 배우자가 벌인 신파조의 사과극은 남편에 대한 사과인지 국민에 대한 사과인지 도무지 가늠할 수 없는 부조리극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시민의 삶을 위에서 내려다보며 주권자를 개돼지로 여기고 어떠한 경우에도 잘못을 인정하는 진솔한 사과를 할 수 없다는 오만한 태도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역사적 응징을 받아야 합니다. 허황된 욕망에 불타 끊임없이 욕망을 실현하려는 점괘를 찾던 그들의 추한 발자국이 지나간 과거가 분명 그들을 정면에서 마주하고 쓰러뜨릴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승리의 길은 탄탄하게 다져지지 않았고 목적지에 달하는 길은 멀고 험합니다. 당원 여러분이 압도적 지지를 보내신 이재명 후보의 호소처럼 우리가 가진 모든 힘을 긁어모아 반드시 역사의 퇴행을 막아내야만 합니다. 그래서 민주주의의 승리와 중단 없는 전진을 위해 열린민주당이 제시한 정치, 사회개혁 과제를 더불어민주당이 고심 끝에 수용한 것은 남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등대와 쇄빙선 역할을 자임하며 열린민주당이 내걸었던 소중한 가치들이 이번 합의문에 담겨 당원 여러분의 냉철하고 현명한 판단을 구합니다. 미흡하다 여기실 수도 있고 반갑게 고개를 끄덕이실 수도 있는 합의일 것입니다. 성과와 전망에 대한 평가도 다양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어제 발표한 합의문을 기초로 십이월 이십구, 삼십일 양일간 전당원 투표를 통해 통합 여부를 최종 결정할 때가 왔습니다. 양당의 통합은 어떤 상황에서도 열린민주당의 주인이신 당원의 결정에 따를 것이며, 저는 그 결과에 수반되는 책임을 마땅히 감수하고 피하지 않을 것입니다. 통합 논의에 착수하기로 결정한 이후 지도부에 가해진 수많은 오해와 모욕도, 수많은 격려와 성원도 이제 매듭을 지어야 할 때입니다. 분명한 것은 여러 행사를 통해 직접 눈을 마주하고 호흡한 우리 당원 여러분 모두 대선 승리와 중단 없는 개혁을 염원하고 계신다는 것이며, 높은 이상만큼 치열한 현실에 대한 고민도 허황된 것이 아니어야 할 것이고, 정당은 결코 동호회나 동아리가 아니며 소속 의원이나 당직자들은 동지로서 전우애를 다질 대상이지 손에 쥔 장난감이 될 수 없다는 점이라고 믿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칠십이 일 앞으로 다가온 오늘, 향후 오 년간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멈춤 없는 발전을 할 것인지, 결국 검찰 쿠데타를 막지 못하고 옛 시대로 퇴행할 것인지를 가르는 중대한 전환점에 놓여 있다는 점을 다시 마음에 새깁니다. 열린민주당이 높이 치켜든 깃발, 우리 모두 자부심을 갖던 그 숭고한 가치가 어떤 경우에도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개혁 진영의 승리를 이끄는 견인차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길 것이며 반드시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소중하고 자랑스러운 성과를 지켜낼 것입니다. 이상입니다.